자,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먼저 인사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체로 예, 인사 좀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충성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각자 좀 인사 좀 해주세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맞싸면은 으쌰으쌰를 이렇게 함께 무대에 쓸 수 서는 것도 좋은데 또 그런 역할들을 또 저희 전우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네. 네. 이선호 일병 같은 경우에는 정말 모범적인 병사로서 그 6명 멤버의 모든 역할을 국방홍보 군인의 자세로서 최선을 다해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여러분. 예. 얼마 전에도 많은 또 사단장님이랑 펜션을 또 받고, 그렇죠? 모범적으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다이나믹 듀오 두 분은 뭐 하셨습니까?
생활하면서 청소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앞으로 좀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각자 군생활 나는 이렇게 열심히 수행하겠다. 각오 한 말씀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온 만큼 정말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앞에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잘 2년 동안 역할 맡아서 더욱더 멋지고 더 강한 앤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에게 주어진 모든 임무와 명령 충실히 수행하고 군복무 잘하고 전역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준은요?
저희는요, 건강도 제일 중요하겠지만 저는 즐거운 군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즐거운 군생활. 예.
사실 뭐 저희 다이나믹 가진 게 많이 없습니다. 근데 다행히 또 나라에서 저희에게 이렇게 좋은 보직을 주어주셔서 되게 심신이 지친 장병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위로해 있다는 거, 예, 그걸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또 열심히 군생활
네네. 예, 예. 그래요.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김효상 소장이 뭐 가진 게 별로 없다고 하지만, 많은 또 매니아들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신사동에 또 아버님 건물이 있어요. 예, 큰 건물이 있어서, 예, 예. 제가 알기로는 가진 게 많다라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열심히 해준 드림팀, 우리 리더 앤디 씨와 함께한 드림팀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지난주에 비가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무더위가 찾아왔습니다. 지금 뭐 부재지나.